함수 fx가 모든 양의 실수 x에서 다음 등식이 성립합니다. 부등식이 주어져 있는 극한 문제입니다. 다시 부등식이 주어진 극한 문제는 샌드위치 정리죠. 내가 원하는 요 모양을 만든 다음에 극한을 취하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fx를 구하기 위해서 주어진 식의 양변에다가 2x 플러스를 다 나눌게요. 그러면 4x의 3승 마이너스 1 나누기 2x 플러스 1이 됩니다. Fx 맞죠? 마찬가지로 4x 더하기 4x의 3승에 더하기 3이 되고요. 2x 플러스 1 되죠. 게다가 지금 더하기 6x 제곱을 하고 싶은 거니까 자, 더하기 6x 제곱을 합니다. 응? 이렇게 더하기 6x 더하기 6x 제곱 양변에 다 더해줘야지. 6x 맞지? 그럼 마찬가지 요놈도 더하기 6x 제곱 되지? 그 다음 다시 나누기 양변에다 나누기 얼마야? 2x제곱에 더하기 x, 즉 2x제곱 더하기 x를 곱해준다 생각하면 되겠네. 곱해주자. 맞지? 그럼 뭐 해야 됩니까? 자, 이걸 통분을 좀 해놔야 될 건데, 자, 요거부터 적분 더하기 6x를 하게 되면 뭐 해야 됩니까? 6x제곱을 하게 되면 더하기 6x제곱이란 말은 2x 통분하게 되면 이래야 되는 거잖아. 어쩔 수 없어. 2x 플러스 1분의 더하기 6x제곱에 2x 플러스 1 되는 거죠. 이렇게 고칠게요. 맞지? 이것도 마찬가지죠. 더하기 6x제곱이란 말은 더하기 6x제곱에 2x 플러스 1 정도 되겠네. 이렇게. 그 상태에서 2x제곱 더하기 x를 곱해준 거죠. 이렇게. 되죠? 마찬가지로 이것도 그 상태에서 2x의 제곱에 더하기 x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상태에서 이제 뭐 한 거야? limit를 양변에 취해주면 되겠죠. 물어봤는 거는 그놈의 limit 극한값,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극한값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양변의 limit x를 무한대로 다 보내버리면 샌드위치 정리해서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갑니다. 이렇게 되면 요놈은 분모의 대빵이 지금 얼마냐 하면 2x랑 2x 제곱 곱하니까 4x 3승이야. 분모의 대빵 무한대분의 무한대인데 분자의 대빵은 요게 대빵이죠. 맞지? 얼마야? 6이 12x 3승에서 4를 내놨으니까 16x 3, 16x 3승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요놈의 답이 4가 됩니다. 요놈은 극한값이 얼마라고? 요놈의 극한값이 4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맞죠? 요놈도 마찬가지로 대빵이 분모는 얼마? 4x 3승, 분자도 4x 3승, 마찬가지로 12x 3승, 16, 4분의 16. 요놈의 극한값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4라는 걸 확인할 수 있으니까 가운데 요놈은 가운데 끊겼잖아. 어쩔 수 없이 극한값이 4가 될 수밖에 없죠. 샌드위치 정리입니다. 답 4.